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어, LG에너지솔루션 SK에 대한 추가 소송 나설까? 한국 유럽에서도 피해 주장, 관건은 SK의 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 소송 이 라운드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이 미국 외에 한국, 유럽 등에서도 SK이노베이션을 상대로 한 전기자동차 배터리 영업비밀 침해 소송전에 나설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시사하고 있거든요. 미국 아이티씨의 최종 판단 이후 LG의 주장에 지금 더욱 힘이 실리는 모양새입니다. 한웅재 LG에너지솔루션 법무실장 전무는 십일 일 날 미국의 국제무역위원회 아이티씨의 최종 판결 이후에 열린 컨퍼런스 콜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SK이노베이션의 자사 배터리 기술 탈취 및 사용에 따른 LG에너지솔루션의 피해는 미국 지역에만 한정되, 한정됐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한 전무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유럽이나 한국 등 다른 국가에서도 피해가 발생했다고 판단한다 라고 하면서 다른 지역에서 소송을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SK이노베이션의 태도에 달려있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어요. 결국은 어떤 거냐면 SK이노베이션의 태도 결과에 따라서 소송을 진행시킬 수도 있고 소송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합의를 보면 소송을 안 하겠죠. 결국 문제는 SK이노베이션의 태도에 달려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향후 합의 과정에서도 SK이노베이션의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지금 재차 강조하고 있죠. SK이노베이션이 영업비밀 침해 사실을 인정하고 진정성 있는 자세로 협상에 임해야 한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영업비밀 침해 사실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선제 조건이에요. 그동안 SK이노베이션은 이 문제에 대해서 오히려 자기, 자기들이 피해를 입었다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었죠. 아이티씨의 제소도 오히려 SK이노베이션이 먼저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SK이노베이션이 LG화학에 대해서 제소를 한 내용을 조금 요약이 되어 있는 것이 있어서 제가 올려드리는데요. 이천십구 년도 유월 달입니다. 이때 국내에서 LG화학을 상대로 명예훼손 손해배상, 어, 이것도 지금 여전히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구월 달에 이차전지 특혜 심의로 해서 아이티씨, LG화학 제소 및 델라웨어 연방지방법원의 LG화학과 LG전자를 제소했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이 결과로 지금 나오고 있죠. 지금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이 쌍방고소가 돼 있어요. 쌍방고소를 해서 최종 판단이 지금 나왔죠. 그리고 현재 그 서울지방법원 합의 파기로 LG화학 상대로 소취하 청구소송 제기가 지금 어 지금 이거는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국은 어떻게 되냐?
SK이노베이션이 먼저 아이티씨에 소를 제기하고 소를 제기한 다음에 어, LG화학도 그때 당시 LG화학이니까 LG화학도 뿔, 뿔따고 났거든요. 그러면서 소송을 맞고송을 해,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결과가 이 년이 지난 지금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의 쌍방고소로 법정 다툼이 진행이 되었고 아이티씨는 결국 지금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으로 이름이 바뀌었죠. 전지 부분이 LG솔루션의 손을 결국은 들어줬습니다. 아이티씨가 LG에너지솔루션의 손을 들어주면서 양사의 협상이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최대 관건은 지금 합의금 규모라는 거죠. 합의금이 얼마나 나올 것이냐라는 거죠. 사실상 미국 내 배터리 수입 판매가 금지된 SK이노베이션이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아이티씨 판결을 검토하는 육십 일 이내에 LG솔루션, 에너지솔루션과 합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 현재 지금 SK이노베이션에 남은 시간은 단지 육십 일. 이 육십 일 동안 지금 어, 바이든 정부가 비토권을 발휘해야 되는데 만약 비토권을 발휘를 안 한다면 이, 이 상황 그대로 지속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부터 카운트다운이 시작이 돼서 사 년, 그리고 어, 지엠, 어, 포드와 같은 경우는 사 년 동안, 그리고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이 년 동안 공급을 할 수 있고, 다른 모든 것, 기아 자동차에 실려왔었던 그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유지를 하-, 시켜줄 수 있게 여러 가지 구제 사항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너희들이 다툼을 끝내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만약 육십 일 이내에 합의점을 찾지 못하게 된다면 델라웨어주 연방지방법원의 민사소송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미국 연방 영업비밀보호법상 연방지방법원에서 부과 가능한 징벌적 손해배상의 법적 최대 한도는 이백 퍼센트. 그래서 델라웨어 민, 민사소송에서 LG 에너지 솔루션이 만약 승소를 하게 되면 거의 백 퍼센트 승소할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 승소하게 되면 SK이노베이션이 물어야 할 배상금은 육조 원 이상이라는 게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LG 측은 SK 측에 이조에서 삼조 원 수준의 합의금을 요구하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죠. 만약 합의에 도달하지 못하면 징벌적 손해배상을 백 퍼센트로만 적용을 해도 SK가 물어야 될 배상금의 금액은 지금 사조에서 육조 정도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보세요. 이 사조보다, 사조에서 육조보다 이조에서 삼조가 더 싸겠죠. 그래서 결국은 합의의 요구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장승세 LG에너지솔루션 경영전략총괄 전무는 SK이노베이션과 여러 차례 협상을 통해서 대화를 시도해봤지만 아이티씨의 결과가 아직 안 나왔던 상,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면서 아이티씨의 결과를 보고 하려고 생각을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이 합의에 이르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영업비밀 침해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SK이노베이션의 태도. 이게 중요한데 영업비밀 침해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게 가-, 선제 조건입니다. 그리고 다만 협상 금액의 징벌적 손해배상 포함 여부는 전적으로 에너, LG 이노베이션의, SK이노베이션의 협상 태도에 달려있다고 생각한다고 가능성을 지금 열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더 적은 수준의 합의금에 도달할지 아니면 배상금까지 물게 될지에 대해서는 지금 LG 측의 지금 손아귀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티씨의 제재 내용을 좀 분석을 해보고 이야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이티씨는 지금 이날 판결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제출한 이차 전지 관련 영업비밀 침해 리스트를 확정시키고 SK이노베이션 일부 리튬이온 배터리 그리고 모듈, 팩 및 관련 부품과 수입 소재의 수입 판매를 향후 십 년간 금지하는 명령을 냈어요. 십 년, 십 년 동안 물건을 만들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한다라는 것이죠. 다만 포드에 공급하는 배터리와 부품은 사 년, 그리고 폭스바겐에 납품하는 것은 이 년간 수입을 지금 허용한 상태이죠. 미국 내 판매된 기아의 전기차 중에 SK이노베이션 배터리가 장착된 차량 수리 및 교체용 배터리와 부품 수입도 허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내용이 지금, 어, 포괄적으로 그 SK이노베이션을 살려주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티씨는 기아차 납품, 아, 관련 납품에는 유예 기간도 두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국 거는 한국이 알아서 해라 라는 그런 명령이죠. 많은 부분에 대해서 지금 유예를 뒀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의 비토권은 사실상 물 건너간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어, 포드와 같은 경우는 사 년, 그리고 폭스바겐과 같은 경우는 이 년 이렇게 돼 있죠. 이 기간 동안 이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괜찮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 한다라는 거죠. 일례로 포드를 예를 들자면 현재 SK이노베이션이 짓고 있는 배터리 일 공장은 올해 상반기 중에 지금 시운전에 들어가고 내년 초에 양산을 지금 시작할 예정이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 내년 초 양산이 본격화가 된다면 아이티씨의 결정이 그대로 성립이 된다는 가정하에 포드와 폭스바겐이 배터리를 공급할 수 있는 시간이 포드는 약 이 년 반, 그리고 폭스바겐은 반년 남짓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 이후에는 SK이노베이션의 미국 영업이 사실상 불가능하게 돼버린 거죠. 어, 그래서 지금 SK의 마지막 희망이 바이든 대통령의 비토권이 남아있어요. 지금 아이티씨의 최종 결정은 바이든 대통령의 승인, 승인 절차만 지금 남겨뒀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육십 일간 검토 기간을 가지고 정책적 이유로 거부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검토 기간이 그대로 경과가 되면 최종 심결 효력은 자동적으로 발휘가 돼요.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최종 심결일 또는 대통령의 검사 기간이 끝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법원에 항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항소 기간이라 할지라도 수익 금지 및 영업 비밀 침해 효력은 계속적으로 지속된다. 지금 이렇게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거냐면 포드, 그리고 폭스바겐, 그리고 기아차, 이것까지는 좀 괜찮은데 다른 회사로 이걸 확장을 하려고 하면 확장 자체가 안 돼요. 확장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이상으로 확장이 어렵다라는 측면으로 보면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그리고 지금 포드와 폭스바겐이 전기차 생산을 계획대로 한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국제위원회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영업비밀 침해 분쟁에서 LG 측의 손을 들어준 가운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고객사인 포드와 폭스바겐이 전기차 생산 계획에는 변함이 없다고 입장을 밝히고 있어요. 이 발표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압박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조금 높아져가고 있는데요. 포드는 아이티씨 결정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 중반에 전기 픽업트럭 에프 백오십을 출시하려는 회사의 계획에 지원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고객에게 제로 배기가스에 특수 제작된 전기 트럭을 제공하는 것은 전기차 혁신을 위한 포드의 주요 계획 중 일부라고 전하면서 절대로 이 계획을 늦추거나 그리고 포기할 생각이 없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죠. 폭스바겐도 마찬가지로 오늘 아이티씨의 판결이 폭스바겐에 미치는 영향을 계속 분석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판결에 오는 이천이십이 년 미국 테네시주 채터누가에서 전기차를 생산하겠다라는 우리의 약속을 바뀌지 않는다라고 지금 또한 밝혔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지금 포드와 폭스바겐의 전기차 배터리를 납품하고 있죠. 그리고 이 납품 수주를 기반으로 해서 일 공장, 이 공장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 일, 이 공장이 포드와 폭스바겐의 납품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이것이 만약 재갈이 물리게 된다면, 어, 이 공장을 아예 팔아 해치우든지 아니면 아예 포기를 하든지 아니면, 어, 합의를 하든지 이 셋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수주 규모는 지금 이십조 원에 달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현지 시장 공략을 위해서 조지아주의 전기차 배터리 생산 공장 일, 이 공장을 건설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어, 가장 큰 문제는 이거예요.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데 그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라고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태도 변화 인정해라. 인정해야 우리가 어느 정도 봐줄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인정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배터리 공장에 들어 추가된 돈만 해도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fundraising을 해서 이 공장을 세우고 있는데 이 공장이 제대로 운영되기 위해서 또 운영자금도 필요하죠. 또 몇 달 동안 운영하기 위해서 이 공장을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포드와 그리고 폭스바겐이 우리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고소를 하겠어 라는 이런 말들도 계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결국은 포드와 폭스바겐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그냥 그대로 돈을 되돌릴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돈을 되돌림과 동시에 또한 이것도 있죠. 배상금까지 또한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에스케이의 최종 결론은 비토권까지 보느냐 아니면 비토권이 안 될 거라고 판단이 되면 빠르게 협상을 하느냐, 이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